드디어 도착했다. 전곡 낚시터. 오늘은 몇 마리나 잡을 수 있을래나. 시작해봅시다. 저기 라인이 하나 있구나. 기다리던 방류 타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지금 잡아야 된다. 지금 잡아야 된다. 왔다, 왔어, 왔어, 왔어. 히트. 우와. 오. 야야야야, 왔어. 잡았어. 왔다, 왔어. 와. 아이. 우와, 아이씨. 아씨. 어우, 씨. 빠지다니. 왔다. 히트. 야, 씨.
와, 왜 이렇게 힘을 쓰니? 옆구리 걸렸냐? 손 바꾸니까 잘 나오는데. 알록달록한 걸로? 야, 니들은 아저씨랑 집에 가자. 잘 대해줄게. <laughs> 자, 오늘 만들 술안주는 깐풍어입니다. 깐풍기 할 때 그 깐풍어입니다. 아, 얘를 지금 손질을 해서 포를 떠야 되는데, 어우, 얘를 어떻게 어우, 이럴 때는 할 수 없죠. 사장님! 사장님, 이거 회 좀 뜨게요. 이거 근데 그냥 포만 떠주세요. 그렇게 해서 포만 썰지 말고.
아, 포를 두 마리 한 마리?
네, 두 마리 한 마리. 네.
마리당 5,000원에 회를 떠줍니다. 그리고 이곳은 다른 곳과 다르게 야채를 주니까 이게 참 좋은 것 같아요.
사장님 찬스로 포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거를 일단 물기를 좀 짜주고요. 짜준다? 이렇게 좀 빼주고요. 이걸 이제 먹기 좋은 크기로 자릅니다. 크기로 썰은 이거에다 송어에다가 소금 살짝, 잡내를 날려줄 맛술도 살짝, 후추도 살짝, 이렇게 해서 주물주물 밑간이 배게 좀 냅두고 그 사이에 야채를 준비해 보겠습니다. 일단 파 조금, 생강, 고추, 옷 3알. 맵다 그러니까 3알만 넣겠습니다. 식초, 간장, 굴소스 살짝, 후추, 참기름 조금, 마지막으로 물 조금. 감자 전분을 쫄쫄쫄쫄쫄. 계란 흰자입니다. 기름을 조금. 잘 풀어진 반죽에 아까 밑간한 송어를 넣고요. 튀김옷이 얇은 것 같은데 이거보다 더 되게 하면 꺼바로가 된다고 인터넷에서 배웠습니다. 잘 데워진 기름에 튀깁니다. 오. 잘 튀겨진 송어를 한쪽으로 빼놓고 깐풍어라고 송어 회무침입니다. 드셔보시게나 어떤 맛인가 먹어봐.
아, 맛있다, 이거. 송어로 또 이렇게 하니까 다른 맛인데?
이제 마지막 한 점은 부인에게 양보하지 뭐.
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부인이 먹어.
고생했는데 먹어.
고마워.
수고했어.
많이 없어서 그런 건 아니지?
그냥 맛있어.
아까부터 생각하는데 영혼이 없어.